육 회 예상문제, 유통상식으로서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한 사회가 구성원이 거의 동일한 지위에 있는 사람 집합을 뭐랍니까? 사회계층, social,
Social strategy.
social 뭐라, 하이 클래스가 많이 있어요. 시장을 가치 있는 다수 시장을 분류하고 세분한 여러 시장 중에서 표적시장을 선택하여 다양한 맥락을 이용하여 자신의 제품을 소비자에게 인식시킨다. 에스티피. 인터넷 마케팅 가치가 있어서 환경변화에 대응한 사이트 변경은 어떤 성능인가? 환경변화에 대한 대응한 사이트 변경은 유연성, 이렇게 돼요.
유연성,
환경변화 대응 유연성. 수산물의 소비 및 먹고 싶다는 욕구를 만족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구매.
구매.
기본적인 방법은 욕구, 구매. 사 번 잘 보셔야 됩니다. 구매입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수산물을 판매하는 시장 선도자. 자, 시장 선도자입니다. 가격 선도자입니다. 독점이나 가점 같은 겁니다. 우리는 완전 경쟁에는 가격 수용자입니다. 가격을 테이크 따라가야 되는데 가격을 시장 선도자입니다. 선도자 판매 전략은 그리고 한번 것은 이 번 쿠폰 제공. 아, 지가 잘 나가는데 쿠폰 제공 안 합니다. 지금 독점이나 가점 회사는 뭐합니까? 사회적 그 광고를 합니다. 우리는 우리 회사는 오늘은 양로원에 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그 뒤에 현수막을 딱 걸어놨죠. 물건 안 팔립니다. 그분들은. 쿠폰을 왜 팝니까? 나머지는 시장 그 수용자죠. 가격 수용자입니다. 이 번이 답입니다. 다 도전적 판매 기업은 이렇게 말을 해놨습니다. 자, 농수산물 수사 수요 공급 조그만 변화도 가격이 큰 폭으로 변한다는 경제 법칙은 킹의 법칙이랍니다. 킹. 외우세요. 농수산물 유통 중 장소적 내지 공간적 허용으로 정돼. 장소 아까 전에 보관이었죠. 공간적 보관이었죠. 뭐 이런 게 되어 있어요. 일 번 운송입니다. 아까 전에 이제 저장, 가공, 구매인데 그 아까 전에 그 형태 적으세요. 형태 기능은 아까 이제 가공하는 겁니다. 보관이 저장이고 시간 같은 게 이런 거죠. 형태는 가공이다 있었고요. 생산자, 중간자, 소비자 연결시키는 것을 뭐라 합니까? 연결시키면 되죠. 유통 경로래요. 경로 이렇게 교수들은 씁니다. 자, 수산물 유통 경로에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 유통 경로 농, 농수산물 종류보다는 부피 무게가 어, 농산물의 종류보다는 부피나 무게가 따라 다르다. 뭐야, 유통경로는 농산물의 수산물의 종류보다는 부피나 무게가, 무게에 따라 유통경로가 다르다. 다른데 맞는데?
유통경로는 생산자, 소비자의 농사, 농수산물 유통하는 경로다. 유통경로는 농수산물 원활하게 유통시키는 중간 상인이 있다. 유통경로는 자연발전을 필요에 만들어진 것으로서 각 유통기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한다. 일, 이, 사는 확실히 답입니다. 근데 사 번은 부피나 무게에 따라 덥다. 형, 덥다. 에어컨.
음.
열이 난다, 열이. 지금. 머리가 아플 때는 열이 납니다. 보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완이 안 되면 시간이 없어갖고 삼 번 찍으세요. 다음은 수직적 결합 아까 했죠. 이 번입니다. 아, 해당하는 것은 A 도축장과 C 행가공입니다. 라인이 되죠. 우리는 뭡니까? A 그 저 저 군산 산지 위판장 위판장 아니면 그 그 뭐 생산자와 그 가공회사 라인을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결합하면 됩니다. 그 다음 십일 번 요즘 세계적으로 대형마트 수직 결합에 추진하는 경향이 있다. 조직을 선택하는 근본적 이유가 아닌 것은 수직적 거래비용 절감 오케이, 규모경제 누리기 오케이, 어, 어, 원료 원고합니다. 원료 공급처가 불완전한 정보나 거짓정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원료 의사결정의 합리적 제약, 기업 간 거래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것도 맞습니다. 답은 이 번하고 삼 번 중인데 이 번이 답이라네요. 구매 경제에 누리는 것은 그기랍니다. 그 수평적 결합이랍니다. 수평적 흡수하는 거, 합병하는 거 있잖아요. 이 번은 합병을 얘기하는 겁니다. 수평 합병할 때. 예, 그리고 외우십시오 일단. 자, 이렇게 놓으면은 답은 이 번 찍으세요. 제가 말이 계속 바뀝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이건 유통경로 거래량 시장 전는 순으로 올바른 것은 일 번 종합유통, 도매, 시장, 직거래, 절하시장 이렇게 한대요. 옛날에는. 지금 직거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유통가격 안정법에 따라 시장 유통과 시장의 유통으로 구분한다. 시장 유통은 어, 도매시장의 개통출하, 시장 외는 역시 도매시장의 직거래라든지 전자거래를 고민하면 됩니다. 적절한 설명은 일 번 시장의 유통이나 도매시장 거치지 않고 산지의 소비자 직거래한다. 이, 이 말이 나옵니다. 일 번 넘어갑니다. 십삼 번 생산 소비자가 농산물을 직거래하는 경우 중간 단계 유통기업 배제하고 직접적인 거래가 이루어지는 유통과정을 단축할 수 있다. 이러한 유통이 무관한가? 직접거래. 헷갈리면 뭐야? 뭐 단순인가? 단순도 맞는데? 단순 과정 어? 단축도 맞는데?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직접거래입니다. 직거래. 우리가 배우는 거는 어, 단순, 단축이라는 용어를 배웁니다. 직거래, 전자거래, 개통출하, 비개통 이런 용어를 배웁니다. 거기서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가공, 소매, 동산제가 대량으로 필요로 하는 수요자를 중, 중도매인과 같은 정기적 농산물을 대량 구입하는 사람은 어, 매매 참가인도 맞죠. 그리고 산지 매매 참가인, 예, 그리고 중도매인 이런 데 그죠? 예, 매매 참가인 답입니다. 중도매인인데 정기적으로 그러니까 대량으로 필요로 하는 수요자 이 말이 포인트를 잡아야 됩니다. 매매 참가인은 어, 신고를 하고 어, 실수요자다. 그리고 최종 소비자는 아니다.
밑에 매매 참가에는 유통법상 신고하고 어떻고 저떻고 한다. 도매상 기구 중 도매, 중도매와 함께 경매에 참석할 수 있는 것은 매매 참가입니다. 대행 유통업자가 산지 직거래를 널리 하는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대행 유통업자 산지 직거래. 상품 구색 갖추기 유리하다. 그러니까 상품 구색 갖추기 유리하는 것은 그 소매상에서 하는 겁니다.
소매상.
예. 소비자의 요구를 쉽게 반영, 의지를, 소비자의 의사를 쉽게 반영한, 유고, 유고가 아니죠. 소비자의 뭡니까 이거? 고충을 쉽게, 소비자의 의사를, 아니 이렇게 바, 바꿉시다. 뭐가 틀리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생산 비용이 많이 들고 가격 탄력성이 적은 제품 수명 product life cycle은 도입기입니다. 도입기. 이게 원래 성숙기가 많은 답인데 도입기입니다. 시작할 때 비용이 많이 들고 가격 탄력성이 적습니다. 가파르죠? 이게 보세요. 가격 탄력성이 적다는 가파릅니다. 가파르. 아닌데 가격 탄력성이 아니, 모르겠다. 도입기입니다. 넘어갈게요. 소매기간이 아닌 것은 사 번이 수집상이 아예 아니네요. 아까 전에 뭡니까? 중도매인인가 대리점이 있었죠. 그죠? 대리점도 아닙니다. 소매상 아닙니다. 대리점이 아까 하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적으세요. 대리점. 수산물을 구매하는 소비자 행동에서 가격이 비쌀수록 품질도 좋다고 생각하는 또라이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지각적 추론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뻥 튀겨가지고 사기치고 많이 하죠. 그러니까 A 강어 한 마리 십만 원, A 강어 오십만 원. 우와, 저기 비싸. 우와, 저 그 금으로 지금 그 저 주는갑다. 이렇게. 뭐 왜요, 형?
이거는 십칠 번의 답이 이 번 같아.
성장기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럼 보완해 볼게요.
생산 비용이 많이 들고 그런 거는 도입이고 가격 탄력성이 적은 그런 것은 성, 성숙기에 접어드는 그러니까 이게
음. 지금 이, 이, 이렇게 되거든요. 원래 요렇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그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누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장기 때는 섭니다.
그렇지, 그렇지.
비탄력입니다. 그죠? 탄력성이 적다. 그러니까 얘도 어, 탄력성이 적다. 얘는 탄력이 많거든요. 탄력적이고 비탄력적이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내려온다. 아, 모르겠습니다. 보완해 볼게요.
그런 것 같다.
아, 십팔 번입니다. 수집상. 교수는 출제할 때 일 번으로 답을 했나 봐요.
오타.
십구 번입니다. 지각적 추론입니다. 비쌀수록 산다. 예, 이걸 했는데 형님 지금 저, 그 놓치는 바람에 고민이 안 되잖아.
광어 한 마리 십만 원인데 오십만 원 팔아요. 그래서 사 먹어요. 왜? 나는 돈만 해. 폼 잡는 거 있고 이렇게 근데 아, 지각적 추론이에요. 와, 비싸니까 얼마나 양식에 물을 줄 때도 그 물에다가 금가루 뿌려가지고 죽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지각적 추론. 아이고, 웃고 마세요. 저관여입니다. 저관여. 소비 저관여. 저관여는 신경 안 써요. 저관여. 인지, 행동, 태도. 여기 아까 고관여가 있었습니다. 고관여는 정보 수집하고 합니다. 이 저관여입니다. 외우세요. 인지, 행동, 태도입니다. 자, 밑에 고관여. 광고 메시지는 고관여. 굉장히 그 제품이 왜냐면은 그 고객 충성도가 있거든요. 그 사람들 팝니다. 그 알아주는 제품들이죠. 삼 번 경쟁 제품에 대한 차별적 특징. 그리고 고관여니까 냉장고 같은 거 하더라도 A 회사와 B 회사는 야, 우리 냉장고 요번에 나왔는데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이거 냉장고의 기능보다도 저 이런 특징으로 새로 제품을 출시합니다. 아, 이렇게 론치합니다. 이렇게 하죠. 삼 번입니다. 이십이 번 어, 소, 수산물 구매를 소비자 정보 중 외재적 정보 옳지 않은 외재적입니다. 외재적 포장지입니다. 포장지 말고 제품 자체는 내장이죠. 세균수 하, 일 번 이해가 해야 됩니다.
내재적 정보.
이건 내재적, 내재적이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외재적 정보, 외재적 정보. 생군수 같은 거는 아까 전에 누나 일반 생군수 그, 그 수치를 내기 위해서 검사 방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머리에. 누나 머리에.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까? 형님은
아니,
포준평판법,
네.
어, 좀.
표준평판법, 제약수법, 건조필법,
최악수법, 건조필름법. 누나 들어. 세군이니까 옆에다가 세군에다가 포, 수, 포수는 건조해야 됩니다.
네. 포, 표. 네. 건조해야 돼요?
포수는 건조해야 산에 그 저 짐승을 따라가죠.
네.
포수는 건조해야 짐승을 따라가서 포죽을 땅 쌉니다. 내, 내 몸이 축축하면은요, 그 축축하면은 뛰가지를 못해요.
최악수법,
보수는 건조해야 됩니다.
이건 이렇게 생각, 이렇게 하면 하면 되겠어.
어려워. 네, 어디에?
세균을 이렇게 하면은 표준을 그 통, 통 파는 데다가
응,
그렇지.
거기다가
까, 깔아야지.
응,
놓고, 어?
그렇지.
응,
불을 떼가지고 건조해가지고 말려가지고 그래야 빨리 그 세균이
수학까지.
응,
그렇지.
이렇게 저 분리가 되잖아.
<laughs>
그래서
응,
그러고 나서 수확하는 거지.
어, 그 최하수법 그걸 이렇게 하면
맞아.
그래요?
되겠어.
아니, 그런 식으로 계속 연상을 하세요. 그래야 그 저 이 차 쓸 때도 나오고 다 씁니다. 그 다음에 수산물 구매하는 소비자 행태 중 주매, 충동 구매. 충동 구매입니다. 누나 충동 구매예요. 누나 돈 많으니까 충동 구매를 하죠.
응,
유행이 아닙니다. 순수한 충동. 효율적 충동. 효율이 어디 있습니까? 충동인데.
응.
상기적, 계획적,
사 번, 사 번이었는데.
자, 순수하게 보면은, 아, 저거, 왜냐면은 파는 사람이 행상하는데 어르신이 팔고 있다.
사 번이었는데. 나는, 나는 이거 하고 사 번 찍는데.
내가 사줘야지. 그게 순수한 충동입니다. 그죠? 계획 충동은, 야, 광고 딱 보고, 야, 저거 사야겠다. 야, 가, 갱미야, 가자! 라고 갑니다. 계획적 충동입니다. 상기적 충동 구매는 모르겠어. 충동하는데 무슨 효율이 어디겠어. <laughs> 수산물을 유통해서 구매하는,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방법이 인터넷입니다.
이건 진짜 웃긴다.
누나들 싫어하는. 자, 인터넷은 상방향성. 답 일 번. 개인화된 상호작용. 자, 익명성입니다. 보통 인터넷에서. 일방성. 역시 아니죠. 정보의 실시간 환류. 그렇죠. 답은 일 번, 삼 번입니다. 일 번이 상방향성이잖아요. 쌍방성. 쌍이 시옷이 빠졌잖아요. 일 번 쌍방성. 오타라 생각하지 마시고 쌍방향성. 그러니까 <laughs> 다 일 번 더 하십시오. 일 번, 삼 번. 쌍방향성이 돼야 됩니다.
아니 이게 뭐 왜 이 시옷자가 빠져가지고 그런 거예요?
예.
어, 그럼 사방향성 이렇게 또 써놓으니까 틀린 또 두 개 이해해야 되겠네.
답은 두 개. 쌍방향성이 틀려서 상, 상 아니잖아요. 상은 상방향 아니잖아요. 인터넷에서 평등한 그, 그렇죠?
그러니까
쌍입니다. 쌍.
그러니까 시옷자가 두 개 들어가면 맞는 거고, 그러면 그럼 그러면 이건 오타구만.
그렇죠. 그렇죠. 예. 또 오자가 두 개 들어가야 돼요. 오타가 아니죠. 답이죠. 일 번, 삼 번.
아 지금 머리가 멘붕 들어오니까 그거 제대로 일러줘야지.
<laughs> 자,
그.
일 번, 삼 번 나 진짜 믿는다니까.
이십오 번.
오타라고 말하면 스트레스 받아.
<laughs> 오타 얘기하지
오타 아니라.
아, 아니
오타 얘기하지 마. 이십오 번. <laughs> 어, 그래, 그래.
아니, 주최자의 의도를 그래 몰라.
그 수산물 유통보다 이십오, 이조랍니다. 용어 정의. 잡아 열애.
음, 이거, 이거 문제 괜찮아.
아, 이 짜증납니다.
지정.
답은 이 번이랍니다. 일단 산지 중도 매매 참가인이랍니다. 신고를 봐야겠죠. 아유, 틀 때고.
아유, 뭐야. 지정.
아, 산지 중도매인입니다. 처음에. 산지 중도매인은 지정을 해야죠. 수산물에 지정한다. 그리고 개설자의 허가를 받아 비상장도 받는다. 개설자가 받는 거는 그 산지 위판장 개설자 허가를 받습니다. 이것도 말이 이렇게도 하긴 하는데 이상해 이게 좀. 아, 저도 헷갈려. 그 다음에 수산물 위판장 개설자 신고 매매 참가인이죠. 그 다음에 해양수산부 실시하는 산지 경매사 시험을 합격하고 산지 경매사입니다. 이거 시험 보는 거고요. 수산물 전문 전자거래, 전자거래죠. 답은 이 번입니다. 그리고 누나 마지막 또 읽어봐봐.
<laughs> 마지막 읽어. 김용회.
천지, 산지 경매사를 대비하시는 가족 여러분, 반드시 합격을 합시다. 이천십구 년 팔월 오일 김용회.
팔월 오일날 이게 원고가 나왔다는 거예요.
아까는 팔월 팔일이었고 팔월 오일.
팔월 팔일. 경매, 경매 신고가 팔월 팔일일걸요. 일단, 일단 쉬겠습니다.